달빛에 물들어 있는 밤 바람은 이렇게 싸늘한데 옷깃을 세워서 걸으며 그대 있을 그곳으로.
자, 오늘은 약간 좀 생뚱맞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은 꿈이 있다고 생각합니까? 네, 앞으로 내가 뭐가 되겠다 이런 꿈이 아니고 자면서 꾸는 꿈, 한마디로 예지몽 같은 거 있잖아요. 어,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꿨던 약간 좀 신비로웠던 꿈을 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어, 제가 개그맨 시험을 볼 때 얘기인데 어, 그때 듀엣으로 어떤 여성분과 함께 개그맨 시험을 봤어요. 근데 일 차 시험이 있는 날 좀 독특한 꿈을 꿨어요. 제가 길거리를 바지를 벗고 돌아다니는 꿈을 꿨어요. 예, 그러니까 되게 창피했겠죠. 그러면서 막 이렇게 숨어 다니는 꿈을 꿨어요. 그러고 나서 이제 개그맨 시험 일 차 시험을 보러 와서 여성분한테 얘기했죠. 야, 너 혹시 어제 무슨 꿈 꿨니? 그랬더니 그 친구도 옷을 벗고 길을 다니는 꿈을 꿨다고 해요. 좋습니다. 여기까진 좋아요. 그럴 수 있다고 쳐요. 자, 이 차 시험에서 또 저는 이런 꿈을 꿉니다. 이제는 바지만 벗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아래 위 다 벗고 골목골목 숨어 다니는데 사람들이 막 쳐다보는 꿈을 꿔요. 난 너무 창피했어요. 그러고 나서 그날 개그맨 시험을 보러 가서 그 듀엣으로 시험 보는 그 여자친구한테 물어봤죠. 야, 너는 무슨 꿈 꿨냐? 그랬더니 그 친구는 아직도 내가 생생히 기억나요. 본인이 이렇게 그 모포 같은 걸로 몸을 덮고 있었대요. 창피해서 몸을 가리려고. 그것도 어떤 축구장 같은 데서. 근데 사람들이 막 와서 이렇게 그 옷을 막 벗겨보더래요. 그래서 하지마 하지마 이런 꿈을 꿨대요. 예, 그러니까 자신의 몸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되는 그런 꿈을 꾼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방송이 있는 날. 그러니까 제가 개그맨 시험 볼 때는 이제 일, 이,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제가 개그맨 시험 볼 때는 일 차는 이제 서류 전형이고 이 차, 삼 차가 이제, 어, 실기. 예, 그러니까 뭐 심사위원들 앞에서 개그를 보여주는 거고 마지막 삼 차가 방송이었어요. 방송을 하는 날은 어떤 꿈을 꿨느냐? 저는 차를 타고 가다가 어떤 차가 저를 치었어요. 예, 그래서 내렸죠. 당신 내 차 박았어 하고 딱 내렸더니 거기에 사람은 없고 문은 열려있고 피가 흥건한 거야. 그리고 딱 보니까 어떤 사람이 날 쳐다보고 있어요. 그래서 당신 뭐야? 그랬더니 막 도망가는 거예요. 어, 신기하죠? 그러고 나서 같이 개그맨 시험을 보는 여성분한테 물어봤죠. 야, 이번에는 너 말하지 마. 자, 우리가 어제 꾼 꿈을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자. 하나 둘 셋 둘이 똑같이 이구동성으로 차 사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리고 온몸에 닭, 닭살. 응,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.
그러니까 개그맨 시험 실기가 일 차, 이 차, 삼 차까지 있었잖아요. 그 일, 이, 삼 차의 모든 꿈이 똑같았다는 거죠. 그리고 저는 케이비에스에서 일 등으로 개그맨이 됐고요. 저는 항상 꿈에서 응가를 보잖아, 응가? 그러면은 통장에 돈이 꽂힙니다. 신기하죠? 정말로 응가 꿈을 딱 꾸면은 뭐 당연히 들어올 돈이라서 들어올 경우도 있지만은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돈이 있잖아요. 그런 돈이 딱 꽂히는 경우가 있어요. 너무 기분 좋아요. 예전에 잠을 자는데 꿈에서 어, 아주 시커멓게 이제 윗니빨이 다 썩어 문드러진 거예요, 여기가. 근데 이게 내가 이렇게 잡아 빼, 뺐나 뭐 그랬을 거예요. 그랬더니 이 그 틀니 벗겨지듯이 이 위에 이들이 그냥 한꺼번에 쑥 빠지는 거예요. 시커먼 이들이. 근데 아주 시원하게 쑥 빠지면서 하얗고 맨들맨들하고 아주 이쁜 그 잇몸이 보이더라고요. 그 꿈을 꾸고 어, 이건 무슨 꿈이지? 그리고 티비를 딱 켜는 순간 저는 기절할 뻔했어요. 티비를 켜니까 어떤 뉴스가 나오고 있고 그 밑에 자막으로 고 이주일 선생님께서 돌아가셨다는 그런 기사가 뜬 거예요. 정말 신기하죠? 모르겠어요. 우연일 수 있겠지만은 저한테는 정말 놀라운 꿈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꿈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꿈 꾸시기 바라겠습니다. 좋은 꿈 꾸면은 분명히 좋은 일이 일어나거든요. 좋은 꿈의 대표적인 꿈이 뭐죠? 그래요. 이겁니다. 윤스타가 찍은 여러분들 꿈에 나타났으면 아주 좋을 법한 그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꿈에 나왔으면 하는 그 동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복 받으세요.